자, 이전 시간에 우리 리스트라는 데이터 타입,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컨테이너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즉, 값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란 뜻이죠. 자, 근데 이 컨테이너는 리스트 말고도 꽤 많이 있어요, 파이썬에서는. 그리고 마치 여러분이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수납 관련된 가구들이 그 목적에 따라서 옷장, 냉장고, 또 캐비넷 이런 것이 있듯이 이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다양한 컨테이너들이 필요해집니다. 적당한 컨테이너를 찾지 못하면 좀 불편해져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각각의 컨테이너를 깊게 배우지 않을 거고요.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컨테이너에 대한 여러분이 문서를 해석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겁니다. 중요한 거는 리스트를 잘 이해하시는 거고요. 지금부터 살펴볼 것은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noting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파이썬의 공식 문서에 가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library reference라는 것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 보면 built-in types라고 하는 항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built-in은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데이터 타입들이라는 뜻이죠. 자, 그 중에 우리가 배운 거 truth value라고 되어 있죠. 저건 이제 그 boolean 데이터 타입과 관련된 걸 거고요. 그 밑에는 뭐 boolean과 관련된 연산들, 뭐 비교 방법들, 또 numeric 그 types는 숫자 관련된 데이터 타입들이죠. 예, 정수, 실수, 뭐 이런 것들이고요. 뭐 iterator types는 아직 배우지 않았고 sequence types에서 우리가 리스트를 배웠는데요. sequence는 순서라는 뜻입니다. 즉, 순서가 있는 데이터를 담는 컨테이너들, 리스트, tuple, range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중 우리는 리스트를 배웠고요. 아주 중요합니다, 리스트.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string이 있는데요. str은 string을 의미합니다. 얘는 text sequence 타입입니다. 재밌는 것은 리스트와 string이 둘 다 sequence 타입이라는 겁니다. 자, sequence 타입 한번 제가 클릭해 볼게요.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Common Sequence Operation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즉, sequence 타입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연산자들이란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리스트나 string이나 둘 다 sequence이기 때문에 이런 연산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Python 3로 들어가서 여기서 제가 한번 이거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s 플러스 t, 즉 더하기란 연산자가 있다는 얘기인데 A 플러스 B는 뭐겠어요? A, B라는 문자열입니다. 마찬가지로 A라는 값을 갖고 있는 리스트와 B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 리스트를 더하면 A와 B를 가지고 있는 리스트가 만들어진다 라는 것이고, 자, 여기 보시면 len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면 제 닉네임을 넣고 len 괄호 열고 이렇게 하면 숫자 6이 나오고, 마찬가지로 A, B, C 라고 하는 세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리스트를 len해 놓으면 역시나 3이 나온다는 것이죠. 즉, 여러분이 문자열과 리스트가 시퀀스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면 이 공통적인 연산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기억하기가 훨씬 쉽겠죠. 예. 그리고 동시에 리스트와 string은 서로 다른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각자만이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또 연산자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쭉 내려가 보면은 자, 여기 text sequence string이 나오는데요. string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기능을 갖고 있어요. capitalize. 자, 예를 들어서 egoing.capitalize 라고 하면 첫 번째 글자가 대문자로 바꿔주는 이러한 저런 걸 method라고 하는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 1, 2, 3 이라고 하는 리스트는 string이 아니기 때문에 capitalize라고 하는 capitalize라는 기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이런 것도 여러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리스트가 제일 중요하지만 당연히 string도 너무 중요하고요. 종종 사용되는 사실은 되게 중요한 또 데이터 타입 중에 컨테이너 중에 dictionary라는 것이 또 있거든요. 사전이라는 뜻인데요. 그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built-in types를 보면은 여기에 mapping types의 dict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거는 dictionary를 의미합니다. 사전은 어떤 형식의 컨텐츠인가요? 어떠한 표제어가 있으면, 자, 제목이 있으면, 단어의 이름이 있으면 그 단어 이름에 대한 그 설명이 나오죠. 즉, 이름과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사전이죠. 자, 파이썬에서 자, 이거 봅시다.
여기서 1, 2, 3이라고 하는 이 데이터들은 서로 연관된 순서가 있는 데이터인데 각자의 이름이 있는 건 아닙니다. 첫 번째 자리는 0, 두 번째 자리는 1, 이런 인덱스라고 하는 고유한 중복되지 않는 식별자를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예를 들면 여기다가 egoing, 서울, 그리고 뭐 프로그래머, 프로그래머 이렇게 데이터를 넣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데이터를 가져올 때 자, 변수로 a0 이렇게 하면 가져올 수는 있지만 뭔가 이 데이터가 뭔지를 표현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를 들면 그 person은 중괄호 name은 egoing이고요. address는 이게 D가 두 개였네요. 이거 항상 헷갈려. <laughs> 서울. 그리고 뭐 이 정도까지만 합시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person이라고 하고 name이라고 하면 egoing을 가지고 올 수 있다면 좋지 않겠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값에 대한 이름을 문자로 부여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 자, 그것이 바로 dictionary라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여러분이 데이터를 여러 개를 다루다 보면은 어쩔 때는 리스트가 필요하고 어쩔 때는 dictionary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이 적당히 자신에게 필요한 데이터 타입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dictionary에 대해서는 뭐 아주 자세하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이런 게 있다 정도로 하고 나중에 필요하면 맥락적으로 살펴봅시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재밌는 데이터 타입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그 중에 예를 들면 set이라는 것도 있어요. 야, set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한국어로는 집합이고요. 우리 수학 시간에 배웠던 집합 기억나세요? 예. 집합 안에는 중복되는 값들은 들어가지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집합은 일종의 종류를 표현하기 때문에. 그 또 집합은 또 합집합, 교집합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여기 있는 이 set이라는 것이 바로 그 집합이라는 수학적인 것을 프로그래밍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이 합집합, 교집합 이러한 연산들을 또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set이라고 하는 겁니다. 잘 사용하진 않지만 되게 흥미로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가 있는지 정도만 여러분이 눈으로 대충 보시고 나중에 필요할 때 자세하게 들여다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컨테이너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